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함께합니다.
네, 이 가을엔 편지를 쓰겠어요라는 노래도 있다면서요.
음, 어, 있죠.
네, 한 소절.
진영 씨 몰라요? 예.
어, 저는 잘 모르는데요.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와, 네, 정말 이 가을에는 편지를 네, 쓰고 싶은 계절인 것 같아요.
가을엔 여기까지밖에 몰라요. <laughs>
이 무르익어가는 가을에 딱 어울리는 분을 저희가 한번 모셨는데요.
음. 네.
어떤 분인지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네, 영상 잘 봤습니다. 이 가을이란 계절에 정말 시가 잘 어울리죠.
네. 아, 그렇죠. 운치 있는데요. 오늘은요, 이 사단법인 한국명시낭송가협회 회장님이신 신승희님을 저에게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직접 본인 소개와 인사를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늘 시로 해가 뜨고 시로 해가 지는, 예, 시를 지도하는 갈 같은 여자 여현 신승이라고 합니다.
오!
아, 아, 오늘 분위기와 정말 잘 어울리세요.
<laughs> 정말.
저희가 잘 모신 것 같습니다.
예. 아우, 저 정말 이제 조심스럽게 다가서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말씀하시는 것도 시를 낭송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나저나 우리 사단법인 한국명시 낭송가협회 어떤 단체인지 소개를 해 주시죠.
예.
네네. 한마디로 시를 보급하는 어, 예술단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우리 단체에서는 일 년에 두 번 정도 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어, 유월 달에 호국의 달에는 어, 전국 시낭송 갱년대회를 하고 있고요.
네.
네.
어, 그게 시낭송 갱년대회입니다.
네.
그리고 가을에는 십일월이 오면 이맘때쯤 어, 시낭송 가을 음악회를 하고 있어요.
어,
음.
네.
여러 단체군요.
그러면 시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뭐 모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네.
네.
뭐 시를 우리가 뭐 잘 쓰고 그리고 시 낭송도 막 잘하려고 하지만 그게 저 여간 쉬운 건 아닌데, 우리 회장님께서도 뭐 단체 활동을 이끄시는 분이시지만 회장님도 지금 현재 시인으로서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시나요?
아, 맞아요.
네, 저 역시도 문인으로서 어, 각종 문예지 활동을 어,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또 시간이 있을 때는 바쁜 가운데서도 습작을 조금씩 해서 어, 중간중간 우리 문예지 활동에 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네.
자, 회장님, 우리 회장님의 철학을 제가 여쭙고 싶은데 시와 시낭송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네. 네, 시와 시낭송은 바늘과 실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시가 나무라면 시낭송은 그 나무의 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시는 삶의 철학이 녹아든 그 어떤 우아하고 또 고상하고 지적인 이런 함축된 어, 어떤 시들지 않는 한 망울의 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예.
아, 표현이 시예요.
예, 그래서 저도 시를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꽃과 나무.
아, 그러면은 우리 저 시낭송을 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을 좀 잘 가르치기도 우리가 저 회장님께서 가르쳐 주시는데 시낭송 잘하기 위한 방법을 좀 알려주십시오. 이번 기회에.
네.
예, 시낭송을 잘하려고 하면 우선 그렇습니다. 노래는 악보가 있어서 잘할 수가 있죠.
네.
네.
근데 시낭송은 몰입하지 않으면 대사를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쵸. 음.
네.
어.
한 편의 드라마처럼 연출을 해야 되는데 시에 녹아들고 몰입을 해야 되는데 집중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시낭송에 있어서는 기본이 그 호흡을 타고 나가는 것이 생명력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그 생명력을 살리기 위해서는 호흡을 잘 써야 심층의 기법을 쓸 수가 있어요.
네.
네.
어, 호흡이
호흡이
예, 호흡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야, 저희가 좀
<laughs>
음.
잘 익혀 듣겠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이번에 또 제팔 회 시낭송 가을음악회 여신다고 들었는데요.
<laughs>
네.
어떻게 마련된 행사인가요?
예, 어, 말은 했다기보다 어, 우리가 처음부터 푸르도끼로 공연을 시작한 거예요, 역사가.
어, 예.
네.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어, 시낭송만 하면 몸이 건조하니까
네.
네.
예, 종합예술로서 지금은 굉장히 큰 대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어, 거기에 모형문화재도 등장을 하고요.
네.
어, 네.
예, 또 모든 악기와 음악이 어우러져서 한데 어우러져서 그야말로 지역면을 위한 하나의 힐링의 시간이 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음, 정말
아우, 좋을 것 같은데요.
예.
가을이랑 참
음.
예.
어울리는 그런 음악회가 좀 될 것 같은데요. 어떤 공연들이 좀 펼쳐지는지 좀 예고를 살짝 해주세요.
예.
예.
예, 조금만 양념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네.
<laughs> 말씀드릴게요. 예, 시극도 있고요. 어, 퍼포먼스도 있는데 그 중에서 학도병의 편지가 좀 심금을 울릴 것 같고요.
어. 어, 예.
네.
또 저의 시 어머니 강의 있습니다. 거기 또 시극이 예, 조금 어, 첨가가 됩니다.
어머니 강. 아,
그래서 더 볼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 특별 손님이 계세요.
네.
어.
초청 손님. 음, 박애리 국악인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네.
예.
이야.
규모가 크네요.
와, 박예리님의 공연도 볼 수 있고요.
네네.
네. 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그 제가 시극을 한번 저 대학 축제 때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회장님.
네네.
정말 우리가 생각했던 연극하고는 틀려요, 진영아 씨.
어, 그래요?
정말 좋아요.
와, 전 시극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예. 그냥 소름 끼칠 정도로 너무나 아름답고 분위기 있고 정치 있고 굉장히
네.
예.
좋은 무대가 저는 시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야, 진짜 이 가을에 딱
음.
예, 시극은 한마디로 그 시의 그 운문을,
어울리는 음악이네요.
네.
음,
함축된 운문을 가지고 그야말로 연극이에요.
네.
연극.
음.
예, 연극이고 퍼포먼스는 좀 구체적으로 신체를 통해서 어, 보여주는 예, 예술 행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
아유, 행사
그렇군요.
네.
내용을 그 알려주시는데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네.
이 행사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예, 알려주십시오.
행사 일정이 십일월 십일이고요. 목요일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저녁 일곱 시부터 공연이 됩니다.
네.
어, 그리고 반드시 티켓을, 좌석 티켓을 가지고 오셔야 관람할 수가 있습니다.
아, 지정석이니까요.
네네, 지정석이라서요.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자, 회장님, 저희 스튜디오 함께 하시는데 이왕이면 우리 시청자분들께 가을이지 않습니까?
네.
예, 회장님의 정말 아름다운 목소리로 시낭송 저희들이 한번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네네. 아,
아, 제일 기대됩니다.
네.
<laughs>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어떤 시가 좋을까요?
목이 좀 쉬었는데 될까요?
아유, 괜찮아요.
예, 긴 시는 안 되잖아요.
예.
네.
예, 간단하게 짧은 시를 하겠습니다.
네.
어떤 시인가요?
어, 가을이고 하니까 어, 박인환 선생님의 세월이 가면.
네.
네.
세월이 가면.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시낭송을 박수로 이렇게 부탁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저희들은 예, 진심으로 환영의 의미에서 시낭송 한번 청해
네. 청해 듣겠습니다.
예, 원래 시 낭송을 하면 서서 했는데
듣겠습니다. 네.
네.
앉아서 해도 될까요?
네, 괜찮습니다.
네, 예, 예.
네.
세월이 가면 박인환. 지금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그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네. 바람이 불고 비가 올 때도 나는 저 유리창 밖 가로등 그늘의 밤을 잊지 못하지. 사랑은 가고 옛날은 남는 것. 여름날의 호숫가 가을의 공원 그 벤치 위에 나뭇잎은 떨어지고 나뭇잎은 흙이 되고 나뭇잎에 덮여서 우리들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지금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그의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네.
내 서늘한 가슴이 있건만. 네,
와.
야, 정말 대단합니다. 예.
어, 막 이게 막 감정이 막 그 벅차오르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조금 오버를 한다면, 표현을 한다면 감동의 쓰나미가 몰려오네요.
그러니까요. 아, 정말 이 시를 눈으로 읽는 것보다 귀로 들으니까 훨씬 더 이 감정이 확 되살아나네요.
예.
선생님, 너무 좋습니다.
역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악기가 인간이 내는 목소리가 가장 아름답다고 하잖아요.
네.
아유, 회장님
와.
감사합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laughs>
예. 자, 앞으로 마지막 그 뭐 질문인데요.
네.
계획이 있다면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획이 있다면 어, 앞으로 우리 자라나는 꿈나무들에게 초등학생에게 동시
네.
어.
보급을 하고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또 그림을 하다 보니까 그림과 함께 제이 시집을 출판했을 때는 그런 시화전도 십팔 년도에 가서 개최하려고
어.
네.
어, 예, 계획 중입니다.
아유, 저희들 많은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그나저나 오늘 뭐 가을이란 계절에 딱 걸맞게 힐링의 시간을 저희들이 가져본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명시 그 낭송가협회 회장이신 신승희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